쫓김을 당하면서 지었던 시입니다. 특별히 이 시편은 이 고난 속에서 또 하나님의 보호를 받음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께 피하옵니다. 내가 주께 피합니다. 이 말을 아주 참 귀하게 여기십시오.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앞에 갑니다. 내가 주님 앞에 갑니다. 주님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사람들은 어려움에 처하면 먼저 돈부터 생각하죠. 그리고 병원이 어떤가라고 생각하죠. 또 그러다가 내 주변의 사람들은 어떠한가 이렇게 한 번씩 돌아봅니다. 막상 이렇게 돌아가다가 보면 진정으로 우리, 내, 우리가 피해서 안겨야 될 그것은 돈이 아니고 또 의사도 아니고 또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품에 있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마하나임의 하나님 앞에 내가 피합니다. 하나님 나를 겹겹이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내 혼자서는 도저히 불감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처해져 있는 상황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삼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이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자에게 빼앗, 까닭 없이 이유 없이 내가 빼앗았거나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서 짓밟게 하거나 내가 내 먼지 속에 살겠습니다. 이 자신이 남들에게 해롭게 하지 않았다. 자신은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왔는데 내가 만일에 이러이러한 일이 있다면 하나님 한번 보십시오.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했겠습니까? 다시 자신의 한번 모습을 이렇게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일에 이런 일이 있다면 하나님 내 영광을 먼지 속에 보내버리십시오. 먼지 속이 뭐예요? 자기의 모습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차라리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했더라면 나는 하나님이 어느 곳에 가라고 해도 나는 가겠습니다. 자신의 처해져 있는 그 상황을 솔직 담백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이제 말하죠. <clears throat> 하나님, 진노로 일어나십시오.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고 나를 위해서 좀 주무시지 마시고 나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의 심판에 하나님 한번 명령해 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쫓김을 당하고 내가 어려움에 처해져 있고 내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오늘 제일 마지막 십칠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냐 하니까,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더욱더욱 찬양합니다. 마지막에 그가 고백하기를 이 사울 왕에게 쫓김을 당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만일에 피해를 준다면 하나님 나를 공중분해해도 좋지만 그러나 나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가겠습니다. 내 생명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길 앞에 험산 줄령이 없을 수가 없죠. 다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지혜를 주시면 험산 줄령을 피해 갈 때 어떤 분들은 이 태산을 오르내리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옆으로 돌아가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면으로 이 터널을 뚫어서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의 길은 많이 있지만 구원의 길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한 분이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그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처해져 있는 모습이 어떨 때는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죠. 또 그것만 아니라 어떨 때는 너무 불가능한 일이 우리에게 닥칠 때가 있죠. 그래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다윗이 <clears throat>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한 번 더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느냐 하니까 여러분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워주십시오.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지 않습니까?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결국은 누구께 있느냐? 자기 스스로 말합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사는 것 주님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 마음의 양심으로 있는 것 주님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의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똑바르고 하나님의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사람은 아침 조석으로 변해져 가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것을 나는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기도 생활의 삶의 모습입니다. 다윗도 안 그러겠어요? 어려움을 처해져 있을 때 하나님이 왔다 갔다 결정 못, 못 내리고 목적도 없이 그냥 막 아, 그렇다 그러면 정말 다윗도 힘들어했겠지만 우리 하나님은 한번 정하시고 정해놓으셨던 그 마음들을 변하지 않고 정직하게 행하시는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은 어떤 하나님이냐? 십일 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요, 매일매일 분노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분노하시는 분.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 같지만 여러분, 어떨 때는 나무가지 하나를 가지고도 사용하시고요. 어떨 때는 마른 막대기 가지고도 사용을 하고, 하나님은 살아있는 막대기를 가지고 꺾어서 물에 던졌더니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하게 하시었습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아론의 지팡이는 늘 들고 다녔습니다. 그 뭐 한 사십여 년 동안 그 마른 지팡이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싹을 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은 누구냐? 의로우신 재판장이다. 그분이 매일매일 분노하시지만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칼을 가시고 이미 활을 당기어 예비해 놓으셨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한번 이렇게 돌아보면 하나님은 참 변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다. 하나님의 목적은 틀림없이 그 목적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화살통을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에게 주지 아니하고 하나님 이것을 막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자, 십사 절 말씀 봅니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빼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자기 스스로 만들어 놓던 그 함정에 빠진다. 자, 우리는 우리 스스로 사망의 늪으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사망의 늪이 있으면 우리는 피해서 갈 수도 있고, 또 꼭 그 길을 간다면 무엇을 놓고도 걸어갈 수도 있고, 이런 사망의 늪을 향해서 우리는 돌진해 가지만 늪에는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그 고백을 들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모두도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늘 피해가면서도 하나님의 주셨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결론 한 번 더 봅니다. 십칠 절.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합니다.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하나님, 그 마음의 은혜 속에 삽니다. 의를 따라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능력을 나는 감사합니다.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처럼, 자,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에도 어, 힘든 일, 어려운 일, 어떨 때는 고통 속에 있는 일이 있어도 감사합니다. 이 말 한마디 속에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부터 은혜 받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사울에게 쫓김을 당하고 수많은 원수들에게 이리 찢기고 온 몸이 참 갈기갈기 찢어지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아니하시고 한번 돌보시기로 작정을 하시면 끝까지 돌보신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어떨 때는 질병이 내 몸 안에 찾아와서 나를 괴롭게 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끝까지 하나님 돌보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또 항암 치료를 받고 있거나 또 내 몸에 암을 짊어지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 위로해 주시고 긍휼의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잘 이겨내는 데는 내 힘만이 아니고 의술 힘만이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그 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하게 하옵소서. 어린